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에 궁금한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의 가치를 끌어올릴 강력한 주요 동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반사라는 기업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로서는 파이코인의 util성을 전 세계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존재는 바로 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사는 파이코어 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파트너사로 KYB 인증 목록에 올라간 유일한 비거래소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정말 놀라운 속도로 파이코인의 실생활 활용 가능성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파이스캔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된 사실입니다. 매일 수천, 수만 개의 파이 지갑이 반사를 통해 신규 생성되고 있습니다. 차트로 확인해 보셔도 하루에 6만 개에서 8만 개가 넘는 계정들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정말 엄청난 규모죠. 그렇다면 반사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기업이길래 이렇게 파이코인의 util성을 끌어올리고 있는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말씀드리자면 반사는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또는 법정화폐를 암호화폐로 변환해주는 기능을 제공하는 앱인데요. 더 놀라운 점은 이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를 이미 구축해놓았다는 점이죠. 현재 150여 개국 이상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매년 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4조 원에 달하는 결제가 이 플랫폼에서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플랫폼의 규모와 사용량이 전 세계적인 수준이라는 거죠. 반사 앱에 들어가 보시면 원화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양한 국가의 법정화폐로 파이코인을 구매하거나 판매할 수 있는 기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공식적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죠. 여러분, 파이코인은 한국에서만 채굴한 게 아닙니다. 파이노드 분포도를 보시면 미국, 남아메리카, 유럽, 아프리카, 동북아시아, 동남아시아, 호주, 뉴질랜드 등 말 그대로 전 세계 곳곳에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가가 한국처럼 가상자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는 않죠. 특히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의 pioneer들에게 반사는 정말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거래소를 거치지 않고도 자국 화폐로 파이코인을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현재 반사는 203개국 중 75% 이상 150여 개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45개국에서 관련 라이선스를 획득했습니다. 이는 거의 전 세계 어디서나 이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런 확장성과 호환성이 파이 네트워크와 연동되면서 util성 상승을 이끄는 아주 강력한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반사의 4%에서 4.5% 수수료 때문에 차라리 수수료가 낮은 거래소를 쓰는 게 낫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특히 한국처럼 가상자산 인프라가 잘 발달한 국가에서는 굳이 반사를 이용할 필요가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각을 조금 달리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요? 파이코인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큰 프로젝트입니다. 인프라가 부족한 아프리카 같은 지역에서는 반사를 통해 파이코인을 실생활에 활용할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이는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쉬운 점은 반사와의 연동은 분명 엄청난 호재이고 파이 네트워크를 확장할 기회이지만 왜 파이코어 팀은 공식 홈페이지나 X 계정을 통해 사전에 아무런 안내도 없이 시스템 개편을 진행하는 걸까요? 심지어 이런 소식은 모더들을 통해 커뮤니티에 뒤늦게 알려졌고 한참 후에야 KYB 목록이 업데이트된 상황입니다. 중대한 변화라면 공식적으로 사전에 설명하고 안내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요? 현재까지도 파이 네트워크 공식 계정에는 관련 발표가 없습니다. 이는 파이코어 팀의 소통 능력 부족을 보여주는 사례로 pioneer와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모더들도 불만을 제기하는 부분입니다. 많은 pioneer들이 파이코어 팀의 믿음은 영원하지 않다며 가장 먼저 변해야 할 점으로 소통 전문가 고용을 뽑았습니다. 6년간 쌓인 소통 문제를 반드시 개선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답답함에 정보를 얻기 힘든 pioneer 분들을 위해 제가 속해 있는 파이코인 비공개 채널에 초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비공개 채널에서는 파이코인 moderator가 항상 가장 빠른 속보를 알려드리고 있는데 pioneer 분들이라면 당연히 참여해보셔야겠죠. 이번 컨센서스에서 나온 니콜라스의 핵심 정보뿐 아니라 당일 당일 코어팀 정보를 모두 공유 중에 있는 공신력 있는 정보 공유방입니다. 흔한 리딩방이나 금전을 요구하는 방 절대 아니고요. 재단 관계자부터 파이를 억 단위로 가지고 있는 pioneer 분들이 대거 입장해 있는 공신력 있는 정보 공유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뉴스로 접하기 힘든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현재 재단 관계자들과 moderator 확인된 pioneer까지 총 430분 정도 입장하셨는데 저도 pioneer로서 많은 도움 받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채널주분과 협의하여 적정 인원까지 수용 가능하게끔 협의가 완료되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 이 공유방에서 파이가 곧 추가 폭등을 준비하는 시기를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참여하시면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나타날 대형 호재 또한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돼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반사와의 파트너십, 그리고 곧 출시될 바이다오 스왑 같은 플랫폼은 파이코인의 util성과 유통성을 전 세계적으로 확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일 수밖에 없는 긍정적인 호재인데요. DApp 생태계 활성화를 통해 반등의 시기가 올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파이코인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관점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